할렐루야. 아멘. 이 오후 시간에 또 주님께서 귀한 은혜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옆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바라보시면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뜻을 정한 사람이 됩시다. 아멘. 예. 오늘 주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 새로워짐으로 또 주님 앞에 이 세대 가운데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지난 주일에는 우리 청청수련회라는 그런 이름으로 해서 청소년부, 청년부 연합으로 함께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예, 주님께서 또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들이 있지만 귀한 은혜를 주셔서 연합하여 즐거운 시간, 은혜 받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예, 성도님들의 관심과 또 기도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음 세대를 향한 기도를 멈추지 마시고 계속해서 격려하시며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예, 우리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라는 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간은 습관들의 묶음으로 이루어진 존재다. 습관들의 묶음으로 이루어진 존재. 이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이 말이죠. 습관은 타고난 것이 아니라 길들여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습관을 길들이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차이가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습관이 사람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 타고난 성품보다는 후천적 습관에 의해서 우리의 인격적인 차이, 인생의 차이가 결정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타고난 성품은 서로 비슷하겠지만 습관은 차이가 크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보면 처음부터 도적질이나 하면서 평생 감옥을 들락거리며 살도록 그렇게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심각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 역시 처음부터 그 사람이 범죄형 인간으로 태어난 것은 아닌 것이죠. 곧 잘못된 습관이 그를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습관은 생각에서 시작되어 말과 행동으로 나타나고 결국에는 그 사람의 인격으로 자리 잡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그것이 그 사람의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제임스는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생각을 조심하라. 그것은 말이 되기 때문이다. 말을 조심하라. 그것은 행동이 되기 때문이다. 행동을 조심하라. 그것은 습관이 되기 때문이다. 습관을 조심하라. 그것은 인격이 되기 때문이다. 인격을 조심하라. 그것이 인생이 되기 때문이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 앞에서 이 좋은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실천에 옮긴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가 주인공이 되죠. 다니엘은 나라를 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별과 같은 이 존재였습니다. 절망적인 그런 상황에서 소망을 갖게 해주는 책이 바로 이 다니엘서이고 또한 다니엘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가 자기 동족에게 소망을 주는 별과 같은 존재로 어떻게 쓰임을 받았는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진 이스라엘은 북쪽 이스라엘, 이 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고요. 남쪽 유다, 이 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유다는 바벨론에게 세 차례의 침략을 받아서 그 예루살렘 성전까지 파괴되면서 무너졌습니다. 다니엘은 이 바벨론의 첫 번째 침략 때 이 포로가 되어서 이 바벨론으로 끌려오게 된 것입니다. 다행스럽게도 그는 이 바벨론의 여러 나라 민족을 향한 유화 정책 때문에 이 바벨론 황실 장학생으로 선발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비록 나라는 잃었지만 출세할 수 있는 기회, 아니 출세를 보장받게 된 것입니다. 그는 앞으로 3년 동안 황제가 제공하는 그런 황실 음식을 먹으면서 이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배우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든 이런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가 학자들이 약 다니엘이 15살 정도 됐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로 치면 이 청소년 시기이고요. 그리고 이후에 계속되는 사건들 속에서 그는 20대를 거치며 이 청년의 시기를 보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다니엘은 이런 황제의 환대를 거절합니다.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그런데 이것은 아주 위험한 일이었다는 겁니다. 이 일은 자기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 곧 자신을 돌보는 환관장의 목숨까지 위태롭게 하는 일이었던 것이죠. 얼핏 생각하면 기막힌 기회를 단숨에 위기로 만들어버린 이 세상 물정에 어두운 젊은이의 그런 어리석은 행동 정도로 치부될 수가 있습니다. 기껏 먹고 마시는 문제로 지금 넝쿨채에 굴러든 호박을 발로 찬 격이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의 목숨까지 위태롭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꿔서 생각해 보면 이거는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소한 먹고 마시는 문제 하나 결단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주님을 위해서 고난을 받고 주님을 위해서 옥에 갇히고 또 주님을 위해서 손해를 보고 주님을 위해서 불이익을 당하겠습니까? 어떻게 주님을 위해서 결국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될 수 있을까요? 다니엘의 이 결심은 겉으로는 단순해 보이고 심지어 어리석게 보이지만 사실은 신앙적인 본질의 문제와 깊이 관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니엘은 왜 왕이 제공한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가 자기를 더럽힌다라고 생각한 것일까요? 여러 가지 상황적인 이유들을 찾아볼 수 있고 될 수 있겠지만 그것은 이런 음식이 율법에서 금지한 것 혹은 금지한 재료로 만들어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 지역이니 율법에 어긋난 것이 음식뿐이었을까요? 아닐 것입니다. 먹는 음식을 비롯해서 입는 옷, 생활하는 모든 것이 율법에 어긋나는 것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굳이 먹고 마시는 문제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고 이런 뜻을 세운 것은 먹고 마시는 문제가 율법에 어긋났기 때문만이 아니다라는 것을 뜻한다는 것이죠. 즉, 삶의 기준을 하나님께 둔 하나님의 선민이란 자기 정체성, 즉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방편으로 먹고 마시는 문제를 이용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짧은 기간에 객관적으로 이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먹고 마시는 문제였던 것이죠. 이런 것을 보면 다니엘이 지혜가 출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환관장에게 열흘 동안 자신을 시험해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후에 환관장의 처분에 따르겠다라고 덧붙입니다. 이 말은 열흘 동안 자신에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드러나지 않는다면 내가 어떤 처분도 따르겠다라는 말인 겁니다. 다니엘의 이 결심은 한 젊은이의 치기 어린 어떤 경거망동이 아닙니다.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온몸으로 보여준 믿음의 결단이고 거룩한 행동이었습니다. 여긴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신과 함께 하심을 보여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확신입니다. 다른 하나는 설령 그렇지 않더라도, 그렇지 않아서 죽게 되더라도 좋다는 죽을 각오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그의 결단에 하나님께서 감동적으로 응답하신 것입니다. 우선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가 불이익을 무릅쓰고 다니엘의 제안을 받아들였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기적인 것입니다. 자기 목숨이 걸린 일인데 어떻게 선뜻 그는 이 다니엘의 뜻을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환관장의 마음을 움직이셨기 때문에, 바로 그렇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위기 속에 홀로 두시지 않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반드시 돕는 자를 붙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열흘 동안 채식만 한 다니엘의 얼굴이 왕의 진미를 먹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아름답고 윤택하게 해 주셨습니다. 건강을 좌우하는 것은 음식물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이것을 증명해 보이신 것이죠. 또한 탁월한 지혜는 물론 모든 환상과 꿈을 해몽할 수 있는 능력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지혜와 총명이 이 바벨론 제국의 모든 박사들보다 10배나 더 있었다라고 그렇게 이후의 말씀에서 증거합니다. 누구도 따를 수 없을 만큼 하나님께서 그를 탁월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복의 특징인 것이죠. 동시에 하나님이 다니엘과 함께 하신다는 확실한 증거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시고 은혜와 복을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무엇보다도 자녀로 고생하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는 그 사랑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당신을 위해서 죽기를 각오한 당신의 종들을 돌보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인 것이죠. 다니엘이 왕의 진미를 거절하고 채식을 결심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부정한 세계에서 하나님의 존재와 살아계심을 드러내기 위해서였습니다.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하나님을 부정하는 세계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특별히 우리 청소년 교회와 청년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다니엘을 축복하셔서 암울한 시대에 정말 민족의 별이 되게 하셨습니다. 별처럼 소망을 주는 그런 존재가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청소년과 청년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이 다니엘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존재와 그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그래서 주님께 영광과 기쁨을 드리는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오늘도 믿음의 결단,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 거룩한 실천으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20세기 중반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졌던 또 목사요 설교가요 신학자였던 존 베일리는 이런 기도를 남겼습니다. 제 영혼의 영원한 아버지, 오늘 저의 첫 생각이 당신에 대한 생각이게 하시고, 저의 첫 충동이 당신을 예배하려는 충동이게 하시고, 저의 첫 발언이 당신 이름을 부르는 찬양이게 하시고, 저의 첫 행동이 당신께 무릎 꿇어 기도하는 것이게 하소서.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예배하고 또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을 첫 생각, 첫 충동, 첫 발언, 첫 행동으로 삼으려는 그런 경건 생활의 결단과 우리의 실천이 주님의 존재와 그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주님께 영광과 기쁨이 되는 삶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처럼 주님의 복을 듬뿍 받아서 우리 개인과 가정과 우리 교회, 우리가 섬기는 모든 것에 진정 별처럼 빛나는 존재, 모두에게 소망을 주는 그런 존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땅 속에 우리를 흔들려는 모든 세상의 유혹과 도전 속에서 오늘도 다니엘과 같이 뜻을 정하여 결단하여 믿음의 삶을 삶으로 주님을 드러내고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믿음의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